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공과 시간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다 들으셨죠? 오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결혼 장면을 한번 살펴보았어요. 오늘 본문은 책 교과서 29페이지예요. 29페이지. 네, 여기 보이시죠? 29페이지를 한번 펴보시면은 1번 문제가 나옵니다. 자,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 문제. 하나님께 말씀을 받은 모세와 그 약속의 말씀을 전하는 모세를 스티커로 붙여보세요. 네, 맨 뒤에 있죠? 29페이지를 찾으면 될 것 같아요. 29페이지 보니까 분홍색 하나, 또 파란색 한 개 이렇게 나와요. 이건 무슨 그림이죠, 여러분? 말씀을 받는 모세의 모습이죠. 하나님께 말씀을 받는 모세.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그쵸. 하나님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그런 모세의 모습이에요. 2번. 하나님은 어떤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세요? 오늘 배웠죠? 결혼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요? 서로에 대한 사랑을 끝까지 지키는 거라고 했죠. 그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원하시는 건 성경 말씀에 다 기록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 최선을 다해야겠다 이렇게 다짐하는 거죠. 뒤로 넘겨서 30페이지 한번 볼게요. 네, 이쪽 봐야 될 것 같다. 30페이지에 1번. 하나님이 모세에게 한 명령이 뭐예요, 여러분? 돈을 많이 벌어라! 땡. 고기를 많이 먹어라! 땡. 하나님이 원하시는 건 내 말씀을 지켜라 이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네 돈 많이 벌어와 그런 건 아니에요. 너네 나를 위해서 많은 희생을 해 그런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걸 하나님은 원하세요. 2번 빈칸에 알맞는 답을 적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 광야에 도착해서 산 앞에 텐트를 쳤죠. 광야는 여러분들 말이 좀 어려운데 사막이에요, 사막. 2번 하나님은 땡땡땡에서 모세에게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라고 하셨어요. 오늘 제가 어떤 산이라고 했죠, 거기가?
대모산? 아니죠. 시내산이죠. 시내산. 3번. 하나님은 모세에게 무엇을 잘 지키라고 하셨죠? 계속 들었죠? 뭐예요? 그렇죠. 말씀을 잘 지키라고 했어요. 4번. 모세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어떻게 했어요? 전해 주었어요. 전해 주었어요. 백성들은 모두 모세가 하나님께 받은 무엇을 듣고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했어요. 하나님의 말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듣고 싶어 했어요, 여러분. 네. 3번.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를 결심하는 마음을 따라 쓰거나 함께 읽어보세요. 다 같이 우리 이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너무 중요하죠? 한번 크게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을 잘 따르겠어요. 네, 아멘. 저도 잘 따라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결혼 관계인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과 결혼 관계라고 했죠. 그래서 한 주간 동안도 신랑의 사랑을 듬뿍 받으시고 또 신랑에 대한 사랑을 표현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도 평안하시고 승리하세요.